자, 이거는 일본 다도하는 곳. 여기서 아침 9시에서 12시 그 시간에 보면은 다도 체험을 할 수가 있는데 나한테 설명을 해주셨거든. 요거를 한 3스푼 정도 녹차를 넣고 요 뜨거운 물을 넣은 다음에 요걸로 휘저어서 버블을 만들고 그리고 나서 이제 티를 즐기면 된다고 하셨거든. 요거 캔디, 요거 슈가 캔디 입에 물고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마시면서 즐긴다 라고 해서 기대 중이야. 어떤 맛이 날지. 말차 향이 진짜 진하다.
끝났어. 이거로 마셔볼게. 슈가 캔디를 입에 물어. 그리고 내가 직접 만든 차를. 엄청 쓰다. 말차 라떼 맛이야. 맛있네.
자, 오늘은 날씨도 너무 좋고 해서 자전거 빌렸고 가라쓰성 방향으로 좀 가서 가라쓰성 구경도 좀 하고 올라가서 볼지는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 그리고 아직 좀 제대로 된 식사를 안 했으니까 라멘 한 그릇 먹고 나서 오늘 일정을 이어가야지. 요 자전거는 내가 오늘 호텔에서 대여를 했고, 대여는 무료로 할 수 있어. 대여는 무료로 할 수 있고, 대신 한 번 빌릴 때마다 3시간씩 빌릴 수 있고, 뭐 반납을 했다가 다시 또 빌리면은 다시 또 대여를 해줘. 그 횟수 제한은 없다고 하니까 잘 이용을 하면은 괜찮은 여행이 될 것 같아요. 우와. 아, 좋았어. 자, 반갑다. 대충 리뷰하는 채널의 동네형들이다. 나는 지금 가라쓰 여행을 하고 있고, 자전거 타고 우와 열심히 투어 중인데, 우와, 재밌는 곳이야. 작은 소도시 시골 마을인데 있을 거 다 있지. 꾸며져 있고. 야, 근데 진짜 이 동네는 자전거 타고 여행하기 정말 좋은 곳인 것 같아. 분위기도 좋고 깔끔하고. 자, 잠시 PPL 하나만 하고 갈게. 내가 호캉스도 많이 하고 여행도 자주 다니다 보니까 숙박비라던가 교통비를 많이 쓰게 되는 것은 불가피하잖아. 이때 보다 저렴하게 요금을 낮출 수 있는 방법을 하나 소개할 거야. 바로 VPN. VPN 하나만 잘 써도 가격이 꽤나 달라지더라고. 이것은 항공권이나 숙박할 때 특히 가격이 많이 달라지는데, VPN을 바꿔서 접속하면 외국인 요금 대신 현지 요금으로 뜨는 경우도 많으니까 참고하길 바라고, 이때 내가 사용한 것이 바로 Surfshark VPN인데, 이 Surfshark VPN은 계정 하나로 무제한 기기 연결이 가능해서 스마트폰, 노트북, 태블릿 등 동시에 다 쓸 수 있고 광고나 피싱 차단은 기본으로 해주니 정말 괜찮게 쓸 수 있더라고. 이러한 장점들 말고도 Surfshark VPN을 쓰면 좋은 점을 뽑자면, 카페 같은 데서 공공 와이파이 우리 자주 쓰잖아. 그거 해킹 위험이 정말 높다고 하는데, 특히 나처럼 유튜브의 경우에는 이 구글 계정 하나가 집문서나 다름없거든. 그러니까 이 Surfshark VPN을 사용하면 데이터를 암호화해서 카페, 공항, 숙소 등에서 이 중간자의 공격을, 이 트래픽을 훔치는 방식을 막아준다고 하더라고. 그뿐만 아니라 클린넷 기능으로 광고 및 피싱 사이트 차단까지 해주니까 광고로 고통받는 일도 줄어들고, 이 피싱 사이트를 차단을 해서 일상에서 우리의 개인정보를 지킬 수 있는 가장 손쉬운 방법이기도 하니까, 번외로 넷플릭스라던가 유튜브 영상도 VPN 하나면 지역 제한 상관없이 콘텐츠를 모두 즐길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이 되겠네. 자, 그럼 이렇게 좋은 Surfshark VPN 4개월 보너스로 연장받을 수 있는 꿀팁 하나 소개할게. 서프샤크를 가입을 할 때 아래 링크를 클릭하거나 코드 AAAAA를 입력하면 4개월 무료 연장 혜택도 있으니까 참고하고, 일단 가입 후에 30일 이내까지는 환불도 보장이니까 써보고 마음에 안 들면 언제든지 해지할 수 있더라고. 자, 여기까지 PPL이었어.
자, 저게 가라쓰성이 저기 멀리 있고, 바로 옆에 바다로 뻗어나가는 길이 있고, 그리고 이쪽은 저쪽에서 흘러나오는 강이야, 강. 그래서 바다랑 강이 만나는 요 지점, 아씨, 장난 아니다. 와, 바다 향도 나고, 물도 제법 깨끗해. 와, 아, 좋다. 공기가 진짜 좋아. 하늘도 진짜 맑고, 오늘 날씨는 너무 쾌적하고 상쾌하네. 습도도 이 정도면 적당한 것 같고. 와. 자, 여기는 가라쓰성 초입이고, 여기가 지도야. 현재 우리는 위치 여기고, 여기서 이제 올라가서 가라쓰성을 갈 수 있다. 그런 거고, 내가 방문한 라멘집은 어디 보자. 한 이쯤에 있을 거야. 요렇게 돼 있고, 다른 큰 지도, 그리고 이게 옛날 지도. 아, 옛날에는 이런 느낌이었나 보네. 확실히 이 주변 상권이 많이 발달이 돼 있어. 아무래도 항구 도시다 보니까 그런 것 같고, 아, 여기에서 이제 과거 이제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그 임진왜란을 준비를 하고 출정을 했던 그런 장소라고 해서 나도 한번 와보고 싶었는데, 아, 확실히 그렇군. 뭔가 이런 역사적 장소에 와서 과거를 내가 경험하지 못했지만 생각을 해본다는 것 자체가 재밌는 것 같네.
자, 여기가 요 가라츠 내에서 지금 아침 10시에 문을 연 몇 없는 라멘집이라고 해서 그냥 방문을 했고, 딱 봐도 되게 구수한 돈코츠 라멘 냄새가 나는 게, 아, 여기 맛있을 것 같다. 한번 들어가 봐야지. 자, 라멘집 들어왔고, 향기가 상당히 구수한 돈코츠 라멘집이라서 메뉴들이 많더라고. 컵라멘도 있고 뭐 이런 것도 있고 교자 같은 것도 팔고 하는데 뭘 먹을지 고민을 하다가 요 그냥 제일 기본 라멘 요걸 나랑 친구랑 하나씩 먹으려고 두 개를 주문을 했고, 저기 사장님께서 저렇게 직접 면을 삶아 주셔서 라멘을 만들어 주시네. 좋은 것 같아. 아, 라멘 직접 바로 만들어 주셨는데, 네, 차슈도 두 점 있고 면도 아주 꼬들꼬들하게 맛있게 잘 해주신 것 같아요. 국물은 상당히 좀 진득해 보이고 상당히 향기가 좋은 것 같아. 한번 맛을 봐야겠지. 국물 한번 마셔봐야지. 그 뭐라고 해야 되지? 되게 오래 끓인 닭곰탕? 아, 진짜 맛있다. 그리고 면은 그냥 뭐 라면 맛이고. 면 식감이 되게 괜찮다. 따로 면 어떻게 해달라고 주문하지 않았는데 상당히 만족스럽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 근데 국물 맛이 진짜 맛있다. 근데 이걸 다 먹으면은 이렇게 눈이 망아서 쓸질 것 같은데, 일본에선 이렇게 맛있는 거 먹을 때는 우마이라고 한대. 그래서 엄청 뜨거워.
트라이얼. 아, 지금 대낮에 여길 다시 왜 왔냐면은 약 사려고. 이게 코, 급성 알러지 반응 있을 때 먹는 거라고 해가지고 일단 급하게 사가지고 입에 넣고, 그리고 안약, 이것도 알러지, 꽃가루 알러지 이런 거 때 먹는 거라고 해가지고서 바로 사가지고 안약도 넣고. 아, 진짜 이게 봄쯤에 일본을 오면은 꽃가루가
아, 진짜 조심해야 돼. 아, 평상시엔 괜찮았는데 어제 그 소나무 많은데 거기 갔다가 된통 당한 것 같네. 아무튼 그래도 다시 또 으쌰으쌰 해가지고 열심히 여행을 마저 해야 될 것 같아. 자, 여기는 가라쓰성. 요렇게 갈 거고, 우린 지금 여기 있어. 거기서 계단 타고선 쭉 올라가서 한 이쯤에서 살짝 구경하고 돌아올 거야. 아, 날씨도 너무 좋고 해가지고 가야지. 와, 높다. 와. 그 예전 성터 그대로를 유지하고 있어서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행 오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이게 그냥 전체적인 분위기나 느낌이 와, 좋다. 나무가 이렇게 돼 있고 이 사이로 햇볕이 드는 게 확실히 웅장함이 있네. 와, 성 도착했고, 그리고 여기는 꽃들. 예쁘지? 이 꽃들 사이에는 벌들도 날아오는 거야. 와, 이 소리가 장난 아니네. 아, 높다. 설명도 막 적혀 있는데, 보수공사를 새로 했나 보구만. 좋다. 내가 웬만하면 좀 더 구경을 하고 갈까 했는데 숲을 지나서 왔잖아. 아, 눈이 너무 아파. 알러지 때문에. 일단은 다시 숙소로 돌아가서 좀 쉬다가 그때 다시 나와야겠어. 아, 이 정도면 솔직히 와, 성터 투어 야무지게 했다 진짜. 아, 근데 이거 어떻게 내려가냐? 내려가기 전에 여기 한번 보여줄까? 이게 과거에 이런 데서 이제 공성전을 치렀겠지. 요렇게. 와, 씨. 웅장하고 좋네.
아, 점심 먹으려고 라멘도 팔고 뭐 이것저것 소바도 팔고 한다 해가지고 야키소바 같은 거 하나 딱 먹으려고 방문을 했고, 구글 평점이 상당히 높은 곳이더라고. 얼마나 맛있을지 궁금하니까 방문을 해봐야지.
자, 요거는 야키소바. 고기도 보이고 면도 있고 야채도 이렇게 깔끔하게 했고,
향기는 와 진짜 괜찮은데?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야키소바 향이다. 뭐 당연히 맛도 일반적인 야키소바 맛이 나겠지.
네. 있어.
우리 리스트사.
이, 으, 어, 어, 가라스에서 2박째. 와, 첫날에 그 소나무 있는 데 갔다가, 아, 이 송진가루들 있잖아. 그 꽃가루. 아, 꽃가루 알러지를 어, 경험 중이야. 진짜 장난 아니다. 이 눈이 지금 엄청 이쪽 눈만 빨개, 오른쪽 눈만. 콧물도 나고. 그래서 드럭스토어 방문해가지고 거기 이제 가운 입으신 분한테 이런저런 얘기하니까 몇 가지 약들을 추천을 해주셔서 그중에서 골랐는데, 콧물약은 한번 먹으면은 한 4-5시간 정도는 콧물이 잘 안 나서 좋은데, 안약은 넣어도 별로 효과가 안 좋은 것 같아. 그래가지고 그 아이봉인가? 뭐 아무튼 눈 세척하는 거 있다 해가지고 그거 사서 열심히 했는데 그거 하면 잠깐이야. 와, 진짜 잠깐이기만 해. 아, 진짜 내 일본 여행을 그렇게 많이 했지만 이렇게 심각하게 꽃가루 알러지로 고생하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 아, 쉽지 않다. 와, 진짜 눈이 아프니까 뭘 못하겠어. 일단 좀 대충 쉬다가 내일은 아침 해 뜨면은 바로 후쿠오카로 떠날 거야. 하카타에 짱 박혀가지고 거기서 여행하고 다음날 이틀 뒤에 아침 비행기로 서울 다시 돌아가야지.
이번 가라쓰 여행은 뭔가 하고 싶은 게 좀 많았는데 뭐 눈에 뵈는 게 있어야지 박물관에 들어가서 뭘 하고 시장 투어를 하고 이럴 텐데, 눈이 아프니까 밖에서 활동을 못 하겠어. 약간 좀 아쉬움이 좀 남긴 하는데 그래도 재밌었던 것 같아. <laughs> 특히 이 리조트 직원분들 친절하고 자전거 무료로 대여해 주는 것도 좋았고 여러모로 기억에 오래 남을 것 같은 그런 여행지가 될 것 같은데, 모르겠다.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 좋았어. 그럼 대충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